안녕, 내 이름 선바. 일단 안 자고 있었고요. 브이로그를 시작하면은 항상 침대에서 시작하는 게 국룰처럼 <laughs> 되어 있기 때문에 저도 침대에서 시작을 해봤습니다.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. 정말 침대에서 일어나는 씬은 잘 때 켜놓고 일어날 때까지 카메라를 이렇게 돌려놓는가. 저도 궁금합니다. 참고로 저는 그래 본 적이 없습니다. 항상 일어난 지 좀 됐지만 지금 일어난 척을 했는데요. 지금도 마찬가지로 일어난 지 좀 됐지만 지금 일어난 척을 해보고 있습니다. 다들 깜빡 속으셨죠? <laughs> 정직한 브이로그. 또 모자를 지금 쓰고 있는 이유는 안 씻었어요. 안 씻었는데 씻자니 너무 이제 일어나자마자 이렇게 씻는 모습은 저의 진정한 모습이 아니거든요. 정직한 브이로그. 근데 그렇다고 또 완전 또 산발이 된 삐쭉빼쭉 머리로 영상을 찍자니 그건 또 너무 <laughs> 좀 스스로가 너무 부끄러워가지고 모자를 쓰고 누워있는 얼토당토하는 그러한 설정으로다가 누워있게 되었습니다. 아무튼 여러분들이 제가 이제 방송을 안 할 때 무엇을 하는지 궁금해하시는 <laughs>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저는 이제 그렇게 방송에서 이제 물어보시면은 정말 영상 찍을 게 없어요. 정말 아무것도 안 하고 누워 있거나 게임하거나 일하거나 그렇다고 대답을 했는데, 아무튼 오늘 이렇게 영상으로다가 한번 찍어보고자 합니다. <laughs> 그러면 저의 하루를 따라오실 준비가 됐나요? 여러분, Let's go! 정신이 드세요? 따라오셔야죠. 누워 계시면 어떡해요? 저 먼저 갑니다. 자, 일단 일어나면은 나와서 멍 때리는 시간을 약 2시간 정도 갖습니다. 2시간 굉장히 길죠? 저도 굉장히 길다고 생각을 하는데, 이 멍 때리기 시간이 없으면 내면의 어떤 평화를 다듬을 만한 그런 시간이 부족한 게 사실입니다. 그래서 이 멍 때리기 시간을 통해서 혼자서 즐기는 어떤 이너 피스, 그런 것을 이제 가지는 것이죠. 그럼 멍을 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이제 2층으로 올라와서 운동을 해야 하는 시간인데요. 하기 싫어요. <laughs> 정직한 브이로그. 제가 지금 현재 다이어트 중에 있는데 늘 그렇듯이 1년에 한 반 정도는 다이어트를 한다고 말만 하는 것 같아요. 아무튼 지금 운동을 해야 되는 시간이에요. 일어나서 이제 공복 상태에서 운동을 하고 그래야 되는데 솔직히 기운이 없어요. 좀 이따 할게요. 지금은 하기 싫어요. <laughs> 이따 진짜 할게요. 이따 할게요. 안녕하세요. 지금은 이제 제 노트북 앞에 와 있는데요. 집에서 이제 보통 그러니까 이제 뭐 메일 확인이라든지 아니면 뭐 기타 뭐 팬카페 관리 아니면 유튜브 채널들 관리. 제가 지금 유튜브를 채널이 어느덧 3개나 운영을 하게 되어가지고 요 유튜브 채널들 댓글 보고 또 업로드 예약하고 업로드하고 뭐 이런 작업을 하면은 굉장히 생각보다 시간이 꽤나 걸립니다. 꽤나 걸려가지고 이제 보통 집에서는 요런 작업들을 하죠. 이제 뭐 여러분들한테 치킨을 보내준다든지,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어저께 치킨 20마리를 이벤트 참여해주신 분들께 20마리를 보내야 돼가지고 이제 치킨도 보내고 뭐 그러는 거죠. 예. 뭐 별건 아니고 <laughs> 그 메일 같은 거 확인하면서 뭐 광고가 온다든지 뭐 그런 거 이제 대응한다고 해야 되나? 답변한다고 해야 되나? 뭐 그런 것도 하고요. 전화가 왔는데요? 여보세요? 네. 게임 광고가 들어왔다고요? 아, 그래요? 어떤 게임이죠? 혹시 그 광고비가, 할게요.
요로로로로로롱. 모바일 허슬캐슬 안에서 재미도 찾고 왕도 되어 보시죠. 군대도 쓰러뜨리고 성을 확장하고 상대의 자원도 착취해 봅시다. 성 안에 새로운 부지도 세우고 각 캐릭터들의 능력치와 기술을 업그레이드하며 키우는 재미도 느껴보세요. 아래 설명란의 링크를 통해 허슬캐슬을 다운로드하고 닉네임을 입력한 후 특별 보너스를 받으세요. 250개의 다이아몬드와 3500개의 골드. 골드, 골드, 골드.
아기자기한 그래픽으로 게임하는 재미가 있는 허슬캐슬. 다 같이 즐겨봐요. 요로로로로로롱.
네. <laughs> 아, 민망하네요. 지금 해야 될 일이 이제 공지를 쓰는 거랑 방송 언제 하겠다, 오늘 쉬겠다, 뭐 그런 공지죠. 방송 일정 공지와 치킨을 좀 진짜로 진짜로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올라왔습니다, 여러분. 다시 운동하러 올라왔고요. 이번에 운동을 할 거예요. 이렇게 요새는 운동을 맨날 하고 있습니다. 줄넘기 3000개 다 했습니다. 아, 힘들어. 아, 굉장히 별로 많이 하진 않았어요, 운동을. 운동하는 시간이 하루에 한 30분? 40분? 근데 이제 하다가 힘들어서 이렇게 서성거리는 시간 빼고 순수 운동 시간만 따지면 한 25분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, 하루에. 하면 운동하려고 마음 먹는 데까지 한 2시간 걸리고요. 막상 하는 거 한 25분 정도? 근데 이 정도도 맨날 맨날 하면은 약간 활기도 생기고 좋더라고요. 근데 하기가 싫어요. 진짜 싫어. <laughs> 정직한 브이로그. 자, 그러면 이제 뭘 할 거냐면은 이제 평소 같은 날이면은 이제 이러고 씻고 방송을 하러 가는데, 오늘은 요거 찍는다고 제가 휴방을 했기 때문에 자, 손으로 찍으면 이렇게 될 수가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꼭 뭐 셀카봉이라든지 삼각대를 이용하시고요. 일단은 샤워를 해야겠죠? 지금 땀이 이렇게 났는데 일단 씻어야겠고, 씻기 전에 이제 빨래랑 설거지를 할 겁니다. 빨래랑 설거지를 하고, 그러고 이제 샤워를 하면은, 그러면 빨래 돌려놓고 설거지하고 샤워 딱 하면은 아마 빨래가 다 있을 거예요. 그럼 이제 빨래 널고, 그 다음에 이제 스튜디오로 가서 그 또 해야 할 일을 하거나 이제 가서 이제 놀거나. 정직한 브이로그. 짠! 샤워를 하고 나왔습니다. 이제 제 설계대로 빨래가 다 됐거든요. 이제 빨래 널고 스튜디오 이 친구를 들고 갈 건데요. 이걸 왜 들고 가냐? 얘는 이제 제가 15년 전에 샀던, 그 당시에 약 25만원 정도를 주고 구입했던 저의 첫 기타인데요. 이 친구를 가지고 가서 가격별로 기타 소리가 다르게 나는가, 그러니까 기타가 비싸면 더 좋은 소리가 나는가를 실험해 보기 위해서 얘는 이제 집에서 두고 심심할 때 치는 용도로 여기다 냅뒀는데, 얘도 이제 스튜디오로 가져갈 겁니다. 자, 저는 방금 저의 이 1000만원짜리 기타와 저기 있는 25만원, 그것도 15년 전 25만원 주고 샀던 저 기타를 비교하는 영상을 녹음을 했습니다. 제 생각인데, 제가 봤을 때 저는 또 한 번 눈물을 흘리게 됩니다. 아무튼 저는 뭐 대충 지금은 벌써 12시 새벽 다 돼가요. 새벽 1시 다 돼가고, 보통 이제 원래 여기 와서 정리하고 이럴 시간에 방송을 하고 있죠. 방송 끝나면 이제 집에 가서 또 멍 때리다 자고, 일어나서 또 아까 같은 그게 이제 저의 하루하루의 반복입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저는 그러면 갈게요, 여러분. 안녕.